싹 다 잡아드릴게. 일망타진.
일망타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네가 뭐 경찰이야?
응.
어, 예, 경찰이야.
네?
어?
제가요?
예.
어?
이지마. 형 알고 있었어?
태규의 정체는 경찰이었다.
대답해.
하지만 순태는 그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설명하는 순태.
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냐. 십 년간 밀수거래가 있을 때마다 넌 목숨 걸고 정보를 빼돌렸어.
월요일 십칠 시 삼십 분.
좋아요.
열심히 정보를 빼돌렸지만 많이 허술했던 태규.
그럴 때마다 일부러 들통나려는 것처럼 증거를 흘렸던 건 바로 너였어.
경찰에게 정보가 빠져나간다는 걸 이미 알았던 순태.
넌 한시도, 한시도 경찰 신분을 잊지 않았지.
빨리 밥 먹어.
어, 맛있겠다.
마치 발각되기 위해 특수훈련을 받은 스파이처럼 정체가 자주 뽀록났어. 맛있게 먹어.
발각 위기 때마다 숨겨줬던 순태.
그럴 때마다 널 지켜야 했어. 너의 정체를 아는 건 오직 나뿐이었으니까.